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22년 판 수능 특강 라이트 독해연습 1강 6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Thinking and Fast Slow, 생각 그리고 빠르게 천천히 라는 책에서 노벨 상을 받은 심리학자인 이 사람이 지적합니다. Point out, 지적하다. Emotional benefit, 정서적 이점을요. 뭐의 정서적 이점? Motivated reasoning. Motivated, 동기가 부여된 추론의 이점이에요. 이렇게 동기가 부여된 추론의 이점에 대해서 지적하는데 그게 뭐냐 하면 회복력이라는 거예요. 동기가 부여된 추론의 정서적 이점이 뭐냐 하면 회복력이라는 겁니다. 오케이? 뭔 말인지 좀 더 볼게요. 아직까지 모르겠죠. 여기서부터 볼게요. 만약에 당신이 blame it on anyone but yourself요. 자, but은 not의 느낌, 아, 죄송해요. 그냥 넘어갈게요. 예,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Except의 느낌이에요. Except. 오케이? 그래서 이게 당신이 이것을 너를 제외하고 다른 사람이에요. 너를 제외한 다른 누군가에게 blame 한다면, blame은 탓을 돌리는 거죠. 탓을 돌리면 easier to bounce back from failure. 실패로부터 bounce back은 다시 회복하는 거거든요. 회복하는 것이 더 쉽다. 그죠? 아, 이게 내 탓 아니야. 네 탓이야. 내가 못한 게 아니야. 네가 못한 거야. 라고 해버리면 회복하기 쉽다는 거죠. 그는 사용한다. 방문 판매원이에요. 방문 판매원의 예시를. 근데 여기 콤마 있으니 동격이에요. 이 직업은 어떤 직업이냐 하면 long strings of rejection이에요. 거절의 그 연속적인, 이게 연속적인으로 해석한 long strings of가 연속적인 거절을 포함하는 직업이죠. 그러니까 방문 판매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100집을 가도 한두 집 뭐 받아줄까 말까죠. 그렇죠? When one has just had door slammed in the face. 자, 여기 좀 중요해요. Had door slamled요. 이거는 have라는 그 동사가 사역 동사로 쓰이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pp가 나오는 형태거든요. 예, 여기서 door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pp가 나오는 건데 이게 왜 pp가 나오냐면 얘랑 얘랑의 관계가 수동 관계인 거예요. 그러니까 문이 slam은 꽝 닫다라는 뜻이에요. 닫히다 아니고 꽝 닫다. 문이 누군가의 얼굴에서 꽝 닫히게끔 한 거니까 이게 문이 닫힌 거죠. 그래서 pp가 나왔다 알아두시면 돼요.
해석은 주부가 문을 꽝 닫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지만 이 one은 주부예요. 주부 한 명이 문한테 닫히라고 시켰다 이런 느낌이 우리말로 하면. 예, 오케이. 어쨌든 간에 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PP가 나온다. 이렇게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알겠죠? 예, 그래서 그 angry homemaker, homemaker는 주부죠. 주부에 의해서 그 사람의 얼굴, 아, 이게 one이 주부가 아니죠. 이 사람의 방문 판매원이죠. 방문 판매원이 자신의 얼굴에 문이 꽝 닫히게끔 한 거죠. 자기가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게 약간 이 표현이 우리말과 좀 달라서 어려워요. 근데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이 사람이 닫은 거예요. 주부가 문을 쾅 닫은 건데 우리말로 곧이곧대로 해석하자면 이 방문 판매 사원이 자신의 얼굴에다가 문이 닫히도록 시켰다 이거예요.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제 굳이 직역하자면 이렇게 돼요. 예. 근데 실제로 시킨 건 아니죠. 어쨌든 have 다음에 여기 PP가 나왔다는 거를 공부해놓고 예, 해석은 주부가 문을 꽝 닫았다. 면전에 대고. 됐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고. 자, 그랬을 때 the thought that she was an awful woman. 여기가 that은 역시 동격 접속사 that이죠. 동격의 that이에요. 뭐뭐라는 생각. 그녀는 정말 끔찍한 여자야. 아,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이렇게 하는 생각. 아, 저 나한테 왜 문을 꽝 닫지? 이런 생각이 is clearly superior to, superior to라고 하는 건 뭐뭐보다 위에 있다. 오케이? 이것이 더 낫다. I am inept. Inept는 서투른이라는 뜻입니다. 알아두세요. 서투른. 판매원이라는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못 팔았잖아요. 이 못 판 게 내가 서툴러서 못 판 게 아니라 아, 저 여자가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라고 생각하는 게 더 낫다는 거죠. 더 마음적으로. 자, 근데 are those 이것들이, 이 those가 뭐냐면 내가 잘 못하는 사람이다와 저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네 이 두 가지죠. 정말 유이한 두 가지의 옵션인가? We could instead tell ourselves. 우린 또 이렇게 그러니까 세 번째 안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래, I screwed up. 내가 망쳤어. Screw up 알아두세요. 망치다. 됐어요. 그 판매를. 근데 누구나 실수를 하잖아. 다음. Or 아니면 내가 망쳤어. 판매를. 그런데 이건 그런데죠. 그런데 나는 improving. 발전하고 있어. I used to get door slam. 똑같습니다. get이랑 그 have랑 똑같아요. 나는 used to 뭐뭐 하곤 했어. 매일같이 내 면전에다가 문이 닫히게끔 했어. 이런 뜻이죠. 그런데 지금은 이것이 문이 닫히는 거죠. 일주일에 한 번밖에 일어나지 않잖아. 나아지고 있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제시하는 거죠. 뭐 어쩌라고. 이게 좀 이상한 얘기죠. 그러니까 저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니까 내가 못 팔았어? 아, 아니면 나 진짜 바보야. 난 왜 이렇게 못하지? 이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래, 내가 못하지만 잘하고 있잖아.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나아지고 있잖아. 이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성적이 안 나왔을 때 그래, 저번에는 5등급이었는데 그래도 이번엔 4등급이잖아. 이렇게. 오케이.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 방법을. 우리의 setback, 후퇴죠. 후퇴. 아니, 좌절. 원래 후퇴라는 뜻인데 좌절. 좌절로부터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That doesn't require us to blame them on other people. 지금 여기 두 개는요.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았죠. 다른 사람의 탓을 돌리지 않았죠. 내 탓으로 하면서 좀 정서적 안정을 위했죠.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에 대한 비난을 돌리도록 요구하지 않는 이거예요. 오케이. 좀 더 분석할게요. 여기서 여기 좀 중요해요. 이 doesn't죠. 이게 앞에는 setbacks잖아요. 복수잖아요. 근데 선행사가 setback이 아니라 way가 선행사예요. 이게 이제 문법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얘 that은 way를 꾸며준다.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way를 꾸며주는 게 두 개인 거예요. 하나는 우리의 좌절로부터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인데 이 방법이 어떤 방법이냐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게끔 유발하지 않는, 요구하지 않는 방법인 거죠. 오케이? 그래서 알아두시고 그다음 require 뒤에도 to부정사가 나온다. 이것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법 문제 나올 가능성 좀 있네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것은 정직한 대처 전략이다. Coping strategy는 대처 전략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주제는 다른 사람들 비난하지 말고 내 안에서 어떤 그 답을 찾으면서 자신의 탓을 하면서 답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게 바로 앞에서 얘기했었던 동기가 부여된 추론이에요. 오케이? 동기가 부여된 추론. 그러니까 내가 못했어. 아, 그치만 나아지고 있어. 내가 못했어. 저번보다 잘했어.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그러면 남 탓하지 않고도 내가 발전할 수 있다. 이런 얘기. 정말 쓸데없는 얘기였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는 약간 이 지문은 문법 나올 것 같아요. 아까 여기 그쵸? 여기 요 부분, 요 부분하고 또 어디 있었죠? 네, 요 부분이었죠. 이 부분. <clears throat> 그 다음 여기 이거 진짜 나올 것 같아. 이건 왠지 나왔어. 거의 나왔습니다. doesn't랑 don't로 바꿔서 나올 것 같으니까 꼭 알아두세요. 알겠죠? 네, 여기까지 몇 번이었죠? 우리 6번이었나요? 네, 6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